어?
안녕하십니까?
우리 목포대학교에서는 처음 보는 얼굴인 것 같은데? 혹시 신입생이신가요?
네, 신입생입니다.
그럼 말 편하게 해도 되지.
그럼요. 특이한 선배네.
근데 너 왜 혼자 있어?
아, 제가 좀 일찍 왔나 봐요.
어? 식품영양학과 강의 내일인데?
네?
그럼 내가 식품영양학과 설명해 줄까?
갑자기요?
여기는 목포대학교 식품영양학과 국가고시 전국 수석 합격자를 배출한 학과지.
전국 수석이요?
그럼 식품 품질과 위생 안전을 강조한 영양 전문가 및 급식 관리자 양성으로 건강한 사회를 구현하는 학과라고.
아, 그럼 뭘 배우나요?
영양학, 생화학, 식품위생학 등의 이론 수업뿐만 아니라 실무에서의 꿀팁도 가져갈 수 있는 조리과학, 영양사 현장 실습 등 실험 실습까지 배울 수 있지.
근데 어딜 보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자격증이랑 취업도 궁금하지. 영양사, 위생사, 조리기능사, 식품기사 등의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데 학과에서 비교과 과정을 통해 전부 지원해주고 취업할 수 있는 분야가 다양해서 내 적성에 맞는 직무를 찾기 더 수월하다고. 그리고 또 중요한 거, 영양사 되려면 꼭 식품영양학과 지원해야 되는 거 알고 있지? 그럼 영양사 국가고시 전국 수석한 선배 말 한번 들어볼까?
안녕, 내 전국수석 꿀팁을 알려줄까? 별거 없어. 목포대학교 식품영양학과 교수님들이 수업을 통해 국가고시 대비를 체계적으로 해주셨고, 부족한 부분은 비교과 프로그램으로 채웠지. 너도 전국수석 하고 싶다고? 그럼 목포대학교 식품영양학과야.
와, 대선배.
어때? 식품영양학과 들어오길 잘했지?
확실히 잘 들어온 것 같아요.
아, 그래. 이 선배가 많이 도와줄게.
감사합니다, 선배.
그럼 마지막으로 여기 한번 봐봐.
여기요?
그래, 여기 여기.
목포대학교 식품영양학과로 오세요.
목포대학교 식품영양학과로 오세요. 오늘 수업도 없는데 여기서 이러고 있지 말고 목포대학교 근처에 맛집도 많잖아. 이 선배가 살 테니까 밥이나 먹자. 내가 쏠게.
네, 오빠. 아니, 선배.